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양우식 경기도의회 운영위원장이 사무처 직원과의 대화 도중 성적인 발언을 했다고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측은 사실관계를 확인 중에 있다고 전했고, 민주당 측은 양우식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앞서 국민의힘은 십이일 입장문을 통해 문제가 된 발언에 대해 남성 간 대화 과정에서 나온 것으로 성을 겨냥하거나 불쾌감을 단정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판단해 성희롱 여부에 대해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대선을 앞두고 정치적 목적의 수단으로 이용하지 말아달라며 추정성 단정적 보도에 대해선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여성위원회 여성지방의원협의회는 십삼 일 기자회견을 열고 양우식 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차마 입에 담을 수 없을 정도로 저급하고 민망한 성희롱 발언으로 논란이 벌어지고 있다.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하라.
이어 국민의힘의 입장문에 대해서도 성인지 감수성이 결여된 적반하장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편 정치권 일각에서는 공직 내 성희롱 문제의 본질을 흐려선 안 된다는 지적과 함께 확정되지 않은 사실로 정치 공세를 펼쳐선 안 된다는 반론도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논란이 이어질수록 경기도의회의 조직 문화와 대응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점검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입니다.